네, 자, 우선 기름을 좀 둘러가지고 양파랑 파를 볶아서 파랑 양파 기름을 좀 내요. 양파랑 파 들어가는 거는 뭐든지 그렇게 하면 맛있어요. 그러니까 음식이 되게 순서가 중요하더라고요. 뭐 이도저도 귀찮을 땐 그냥 다 그냥 하셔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파 조금. 저는 파 이제 썰어가지고 이렇게 다 소분해 놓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볶습니다. 그래서 뭐 고춧가루 넣을 때 여기서 먼저 넣어가지고 고추 기름을 내요. 뭐 마늘은 뭐가 끓어오를 때 넣는다는 거. 물이 끓어오를 때, 육수가 끓어오를 때 넣는 거더라고요. 저도 몰랐는데. 그래서 이렇게 넣고 여기에 오늘은 그다음에 버섯 넣고 바지락하고 오징어 넣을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한번 볶아서 고추 기름을 내줘요. 타지 않게. 불이 좀 세죠? 스토브로 하실 때는 불을 너무 세게 하거나 하면 좀 재료들이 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적당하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매운 기운이 좀 올라오면 그때 육수를 넣어요. 근데 육수를 국 끓일 때 먼저 많이 넣는 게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오징어도 한 마리 그냥 통째로 넣습니다. 오징어 많아야 맛있어요. 자, 이건 냉동 바지락인데 한번 씻어가지고 넣고요. 그 다음에 순두부찌개는 절대 얘들만 가지고 맛이 안 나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이렇게 찌개 양념을 넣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약간 맛이 밍밍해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, 아까 우리가 약수, 약, 그 뭐죠? 육수를 좀 덜 넣었잖아요. 그 이유가 여기 있는 양념도 싹싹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추가해 주시면 돼요. 이게 약간 고추장 베이스인 것 같아요. 이렇게만 해도 진짜 되게 맛있어요, 우선.
그래서 이게 찌개가 이제 끓어오르면 그때 다진 고추 넣고 마늘 넣고 추가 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순두부를 좀 떠서 넣을게요. 이게 내용물이 금방 차거든요. 순두부찌개는. 그래서 좀 큰 그릇에다가 하시는 게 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집안 부서진 거 아니고요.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한 소끔을 끓여요. 지금도 사실 뽀글뽀글 끓잖아요. 이때 보시고 마늘을 듬뿍담뿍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만 해도 이미 그 아까 양념에 그 넣었던 그 시판 양념에 양념이 다 돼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순두부 끝!
먹어볼게요.